안녕하십니까. 법무학과 3기 배운옥입니다. 여러분들하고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문화기술 융합정책론을 함께 듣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자료는 먼저 동영상 먼저 시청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복부인 부동산TV 공인중개사 배운옥입니다. 서울 강서구 마곡동 이프아이 컴퍼니의 오피스텔 보증금 사기 사건에 대한 이슈를 가지고 왔는데요. 부동산 사기, 우리는 피해갈 수 있을까요? 이프아이 컴퍼니 위탁관리업체와 계약한 임차인 보증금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임대인과 입주자의 갈등이 심심치 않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언론 보도 자료에 따르면 2016년부터 2020년까지 335억 원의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있는 세입자는 1000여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전입이 되어 있고 살고 있으니 당연히 임대인이 보증금을 반환해야 하는 게 아니냐라고 하였고, 맞습니다. 임대인이 반환을 해준다면 아무 상관이 없겠지요. 그러면 사건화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임대인과 이프아이 업체와의 임대차 계약은 보증금이 500만 원이 대부분이고, 입주자와 이프아이 업체와의 계약은 보증금이 3,700만 원 이상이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입주자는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피해액만 300억 원이 넘었는데요. 판사는 여러 상황을 고려해서 사건의 본질을 파악하고 판결을 하기 때문입니다. 위탁업체가 정당한 대리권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위임 계약을 한 것인지, 위탁업체의 이중계약이 유효하다고 할 수 있는지 여부를 따져볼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보증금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특히 오피스텔 임대차 계약이나 빌라, 원룸, 투룸 등 계약 시 꼭 알아두어야 하는 법이 있습니다. 임대인과 직접 계약을 할 경우엔 문제가 없지만 위탁관리업체가 임대인을 대신해서 계약을 할 경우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위탁관리형의 경우 임대인의 위임 사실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위탁관리형은 관리업체가 대리로 계약을 할 경우 임대인의 위임장과 신분증 사본, 그리고 인감증명서가 교부되어야 하며, 특히 서류에서 주의를 해서 보아야 하는 문서는 위임장으로 위임장 내용에 임대차 계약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지, 그리고 보증금 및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위임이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보통 전월세 계약을 할 때 집주인은 월세를 선호하고 세입자는 전세로 계약하는 걸 선호하는 경향이 있죠. 그런데 이 점을 악용해서 집주인과 세입자 모두를 울리는 임대 사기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2018년 10월 오피스텔에 입주한 이 세입자는 계약 기간이 끝났는데도 1년 넘게 이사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증금 2,500만 원을 돌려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집의 주인은 보증금은 물론 월세까지 1년 넘게 못 받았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임대인과 세입자 사이에 임대관리 업체가 껴있었습니다.
업체 내부 문건을 입수해 확인해보니 이런 방식으로 해당 업체가 임대인을 모집한 오피스텔은 7곳, 피해 임대인들만 80명가량이나 됩니다. 검찰은 사기 등의 혐의로 업체 대표를 수사 중입니다. 전문가들은 임대차 계약을 맺을 때는 집주인과 세입자 모두 반드시 계약 내용을 상대방에게 직접 확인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잘 보셨나요? 요게 얼마 전 이야기입니다. 불과 6개월도 안 된 사건인데요. 심심치 않게 뉴스나 각종 보도를 통해서 부동산 사기 사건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오늘 이거를 가지고 이제 사회 문제로 보고 이거를 가지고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사기를 막을 수 있는 안전한 방법이 무엇인가? 이것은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부동산 거래 전자계약 시스템입니다. 이거는 이제 기존에 종이로 했던 계약서를 전자로 바꿔서 하는 방식인데요. 현업에 있다 보니까 사실 전자계약보다는 종이로 하는 계약이 되게 쉽기는 해요. 그렇지만 앞으로 디지털 시대에 종이 계약보다는 전자로 가는 계약이 훨씬 더 수월하고 서로의 이제 그 스케줄에 따라서 조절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더군다나 더 확실한 거는 부동산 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자로 계약을 했을 경우에는 모든 게 이제 확실하게 진행이 되는데, 이게 종이 계약일 때는 누구나 맘만 먹으면 사기를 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부동산 전자계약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2015년에 도입이 되어 있고, 흐름들을 보시면 이제 로그인을 해서 계약서를 진행을 하고, 이제 계약서 진행을 하고 나면 기본적으로 실거래 신고와 확정일자가 자동으로 부여가 되고, 이 계약서는 그 자동 보관고로 보관이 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진행이 되고, 여기에 장점은 확실하게 임대인이나 임차인이나 부동산이나 전부 다 신원이 확실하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서로 만나지 않더라도 이제 인터넷 온라인으로다가 뭐 해외에 있든지 지방에 있든지 요 PC 하나로 서로 이제 해서 공인인증으로 해서 서명을 하고 진행을 하는 시스템인데요. 그래서 부동산 사기에 대한 영상이 나왔잖아요. 근데 기존의 이 시스템은, 전자계약 시스템은 그 부동산 사기에 진행이 되는 그 부분이 중간에 이제 위탁관리업체가 있죠. 그래서 위탁관리업체에 대한 부분이 전자계약 시스템에는 빠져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오프라인에서 진행하고 있는 전대차 계약이에요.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중간에 관리업체가 있고요. 관리업체가 주인한테 위임장을 받아서 이제 본인이 입주자를 모집을 하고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 보도자료에도 보셨지만, 관리업체는 주인하고 월세로 계약을 하고, 또 관리업체는 임차인하고는 전세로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돈을 편취를 하고 튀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그 전대차 계약 방식은 임대인의 동의만 있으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임대인은 그 관리업체한테 위임을 해주고 나면 관리업체에서 알아서 잘 해주겠거니 하고 믿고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제 믿는 게 사실 이제 우리나라 속담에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고 아는 놈이 뒷박친다고 <laughs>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이 부동산 계약은 가까운 사람일수록 정말 잘 지켜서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전자계약 시스템은 매매 임대를 넘어서 전대차에 대한 특수한 계약도 할 수 있도록 포괄적인 양식이 필요하다고 제가 느꼈고요. 요거는 제가 국토부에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한 결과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민원을 좀 넣고 이런 부분도 있으니 이런 부분에 피해가 많이 나니 이런 시스템도 좀 도입을 해달라고 제가 건의를 한 상태거든요. 그리고 부동산 사기는 대부분 중간업자의 사기로 진행되면서 피해자들이 대부분 사회 경험이 적은 젊은 층이라는 게 이제 문제고요. 그리고 투명하고 안전하게 거주를 할 수 있는 임차인의 재산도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의 개발이 필요하다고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요 4차 산업혁명이라는 요 과목을 들으면서 제일 이제 요 과목을 신청하게 됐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VR과 AI에 대한 그 이제 부분을 우리 부동산 쪽에도 접목을 하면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제가 요 수업을 신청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현재 전대차 계약을 전자계약 시스템에 적용하기 위한 미래 기술 적용 방안을 알아보자라는 컨셉으로 제가 조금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VR이나 AI 등을 통해서 계약이 필요한 당사자들이 가상현실에서 한자리에 모여서 스마트하게 진행이 된다면 정말 지난번에 저희가 실습했지만 이제 뭐 VR 이런 가상현실로 뭐 주인이 뭐 해외에 있든 지방에 있든 다른 곳에 있어도 가상현실로 모여서 시간만 내면 되니까 모여서 서로 확인을 하고 그 자리에서 온라인으로 그 계약을 진행을 한다 그러면은 절대 사기를 당할 확률은 없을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그에 따라서 계약의 당사자들은 서로 투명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또 어플리케이션 개발도 또 절실하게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디지털 기술 융합을 통한 편리하고 다양하고 정확하고 안전한 그리고 안정성이 확보된다는 장점이 이제 전자거래 시스템이 있겠고요. 그리고 그 외에 좀 단점이라고 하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높은 장비 비용과 또 인터넷이 되지 않은 지역의 한계가 있겠죠. 그것을 극복을 해서 공공성을 좀 강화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래 산업과 행정 혁신을 선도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저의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